별 헤는 밤이면 들려오는 그대의 음성, 하얗게 부서지는 꽃가루 되어 그대 꽃 위에 안고 싶어라. 밤 하늘 보면서 느껴보는 그대의 숨결, 두둥실 떠가는 쪽배를 타고 그대 호수에 머물고 싶어라. 만일 그대 내 곁을 떠난다면 끝까지 따르리, 저 끝까지 따르리, 내 사랑. 그대 내 품에 안겨 눈을 감아요. 그대 내 품에 안겨 사랑의 꿈 나눠요. 술잔에 비치는 어여쁜 그대의 미소, 사르르 달콤한 와인이 되어 그대의 입술에 닿고 싶어라. 내 취한 두 눈엔 너무 많은 그대의 모습, 살며시 피어나는 아지랑이 되어 그대의 곁에서 머물고 싶어라. 만일 그대 내 곁을 떠난다면 끝까지 따르리, 저 끝까지 따르리, 내 사랑. 그대 내 품에 안겨 눈을 감아요. 그대 내 품에 안겨 사랑의 꿈 나눠요. 어둠이 찾아들어 마음 가득 기댈 곳이 필요할 때 그대 내 품에 안겨 눈을 감아요. 그대 내 품에 안겨 사랑의 꿈 나눠요. 네, 안녕하세요. 에스텔의 시를 잊은 그대에게. 저는 에스텔입니다. 예, 오늘 들려드린 이 구절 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유재하 씨의 그대 내 품에 노래 가사예요. 좀 익숙하셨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굉장히 옛날에 나왔던 노래죠. 그 일전에 케이팝 스타에서도 유재하 씨 노래를 불러서 정말 많은 분들의 주목을 다시 한번 받은 적이 있는데요. 특히 좀 시적인 가사들 그리고 아름다운 이야기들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 이 노래는 사랑하기 때문에 라는 일집의 수록곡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 이 가사에서 나오는 것처럼 사실 어떻게 보면 순수한 사랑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오늘은 이 순수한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여러분은 언제 순수한 사랑을 하셨나요? 순수한 사랑, 뭐 첫사랑이 될 수도 있고 뭐 짝사랑이 될 수도 있고 또 정말 모태 솔로를 정말 오랫동안 이어가다가 정말 뒤늦은 나이에 사랑의 눈을 뜬 그런 분들도 계시겠죠. 음. 저는 글쎄요. 고등학교 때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니었고 저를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저를 <laughs> 좋아하지 않았지만 또 제가 별로 관심이 없는데 반대로 그 상대방이 저를 좋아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성교제를 하게 됐었는데 그때가 열여덟 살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풋풋한 나이지 않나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도 중학교 혹은 고등학교 시절에 뭐 짝사랑이라던가 첫사랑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요즘은 음, 청소년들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순수한 사랑을 할 수 있겠지만 성인이 되었을 때, 음, 대학에 들어갔을 때 그때로 돌아간다면 좀 첫 번째 연애를 함에 있어서 좀 망설여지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 요즘은 좀 다른 사람들과의 적당한 거리를 두는 분들이 많잖아요. 사실 저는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부터 좀 본의 아니게 거리를 뒀었는데 요즘은 아예 거의 대학에 들어가면서부터 좀 거리를 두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연애 역시 좀 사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진짜 뭔가 이 사람을 봤을 때, 아, 설레인다. 아, 이 사람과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 이런 감정을 가지는 일이 진짜로 사치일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여러분도 사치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요, 바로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누군가와 함께 이겨내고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나중에 내가 뭐 어떤 직업을 가지게 되든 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몸이 건강한 것뿐만 아니라 마음이 건강한 삶이요. 주변 사람들과 무엇을 나눌 수 있고 나의 기쁨이나 슬픈 일들을 공유할 수 있고 또 반대로 상대방이 기쁜 일이나 슬픈 일이 있으면 내가 그것에 대해서 공감하고 같이 웃어주고 같이 슬퍼해 줄 수 있는 마음을 지니는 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죠? 아이, 그러면 나는 공무원 시험 준비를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연애를 해도 괜찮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뭐 그냥 놀러 다니라는 얘기예요? 당신이 내 취업을 책임져 주실 건가요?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그러니까 나의 꿈을 접고 연애만 하고 다니세요, 이런 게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쓸데없는 시간이 아니라 그것 역시 나의 삶에 그리고 나의 미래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뭐 이상한 사람을 만나면은 좀 그렇지 않겠지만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정상적인 사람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좀 한 번쯤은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인생에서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곳에 취업을 하고 소위 뭐 돈을 많이 버는 것이겠죠. 그리고 또 소위 어떤 돈이 많은 재력가 혹은 뭐 안정적인 직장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이런 것들이 정말 내 인생에서 베스트인지 가장 중요한 것인지, 아니면 조금 그렇게 돈을 많이 벌지 못하는 삶을 살더라도 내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고 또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내가 반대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한지, 선택은 뭐 자기의 몫이겠지만 그래도 제 생각으로는 음, 나눌 수 있는 마음을 가진다는 것은 그 사람의 어떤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삶의 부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여러분은 혹시 뭐 어떤 시험이나 미래를 위한 그런 준비 때문에 음, 마음이 아프지만 연애를 거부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있으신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아요. 음, 댓글로 남겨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음. 사실 이 그 유재하의 지금 그대 내 품의 가사 제가 들려드렸었잖아요. 그런데 그 정승환 씨의 눈사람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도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둘 중에서 뭐를 먼저 들려드리는 게 더 좋을까 하다가 아무래도 유재하 씨 노래는 좀 나이가 드신 분들도 많이 아실 것 같아서 이거를 이렇게 먼저 선곡을 해서 들려드리게 됐어요. 음, 그렇습니다. 어, 두 번째 방송인데 어떻게 좀 적응이 조금씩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개선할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참고로 해서 다음 방송 때는 꼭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읽어주었으면 하는 시나 가사, 뭐 대본 등이 있으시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음, 위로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예요. 궁금하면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의 하단에 있는 빨간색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매주 목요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에 여러분의 곁으로 찾아가겠습니다. 에스텔의 시를 잊은 그대에게, 저는 에스텔입니다.